자, 오늘은 경상남도 통영시 산양읍 미남리에 자리하고 있는 단독주택 경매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의 위치는 수요가 많은 곳이에요. 저희가 이제 통영에서 꽤나 뭐 오 년 정도 중개를 했었는데요. 이 산양면 다랑 오늘 물건지 위치에 주택 찾아달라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인기 있는 곳이니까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 위치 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가 통영 시내인데요. 자, 여기 다리 통영대교 충무교를 지나오면 여기가 미륵도 관광특구입니다. 다리 지나오게 되면 사실상 이제 섬이기는 한데 통영 시내로 이제 분류가 되어 있고, 또 여기 관광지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뭐 케이블카라든지 박경리 기념관, 스탠포드 호텔, 동원 리조트 골프장, 뭐 다라공원 뭐 많아요. 자, 그런 관광지들도 많은데다가 이 해안도가 예뻐서 드라이브로 오는, 이제 드라이브 여행으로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낚시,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찾습니다. 특히 어디를 찾느냐 하면 이 풍화리, 그리고 다라항과 척포 있는 쪽, 여기를 굉장히 많이 찾아요. 낚시 좀 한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들을 다 잘 아실 텐데요. 그만큼 낚시 수요가 많고 관광객들도 또 많이 몰리는 곳입니다. 자, 그 중에서 오늘 물건은 이 다라항, 낚시객들이 좋아하는 이 다라항과 척포항 사이에 뭐 여기 낚시 굉장히 많이 오시죠. 자, 그리고 출조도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최근에는 뭐 이렇게 뭐 단속도 좀 하고 그래서 출조가 예전만은 못한데, 그래도 요 송도, 저도, 학림도 요 앞쪽으로 낚시 출조 나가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런 인기 있는 다라항, 여기가 이제 다라항입니다. 연대도, 송도, 저도, 자, 이쪽으로 가는 전기여객선이 운항하는 곳인데요. 그 마을 위쪽에 자리하고 있는 단독주택, 슬라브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더 확대를 보시게 되면, 자, 마을은 여기에 있고요. 다라마을. 마을의 좀 위쪽에 자리하고 있죠. 오늘 물건이. 자, 여기가 수산과학관, 그리고 이에스 리조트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쪽 바닷가 요렇게 해서 낚시객들 정말 많이 옵니다. 정말. 자, 그리고 요 다라마을 위쪽입니다. 여기가 이제 다라항 선착장인데 연대도, 송도, 저도 전기여객선 있는 곳입니다. 뭐 주차장도 있고요. 관광객들도 많이 와요. 요즘 뭐 코로나라서 좀 많이 안 오긴 하는데, 자, 이 마을이 이제 다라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물건지는 그 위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길 따라 쭉 올라오면 오늘 물건지가 있는데 뭐 차 진출입 가능하고요. 자, 길 바로 맞은편에 통영 칠육칠 카페라고, 여기가 이제 펜션인데 주인분을 저희가 잘 압니다. 예전에 집도 사주고 뭐 그렇게 했는데 지금 뭐 다른 지역에서 오셔가지고 정착을 잘 하셨죠. 에스엔에스로 이제 홍보도 잘 하시니까 관광객들 뭐 많이 옵니다. 커피 마시러 빵 먹으러 많이 와요. 통영의 카페 중에는 뭐 탑쓰리 안에 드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현지인들도 찾고요. 빵이 괜찮아요. 뭐 전망은 안 나오고 뭐 아무것도 없긴 없는데 많이 옵니다. 자, 그 바로 맞은편에 자리하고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road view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자, 여기 주택이에요. 여기 주택. 여기 슬라브 단독주택, 파란색 기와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슬라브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가 칠육칠이거든요. 칠육칠 카페예요. 어, 통영에서는 그래도 유명한 카페입니다. 자, 여기 이제 주차장까지 매입을 하셔가지고 자기 주차 공간도 이렇게 마련을 해뒀습니다. 자, 여기 주택 되겠습니다. 여기. 자, 주택 상태는 무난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이제 준공이 됐는데 뭐 그래도 쓸만해요. 현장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임차인분이 다른 분이 계시긴 하는데 대항력은 없고요. 자, 그리고 여기 땅 일부분이 현재 매각 물건에 포함되어 있는데 요거는 뭐 옛날부터 길로 쓰던 곳이라 길을 좀 내어줘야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조금 올라가시다 보면 여기가 뒤쪽인데요. 주택의 뒤쪽. 자, 경계를 정확하게 그어봐야 알겠지만 요 정도 있죠. 여기 여기 약간 선을 그어 놓다시피 했는데 요 뒤쪽까지 매각 물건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경계 측량을 해봐야 알겠지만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자, 바로 항공 촬영분으로 항공사진으로 모습 보겠습니다. 물건의 위치, 입지 요렇게 되어 있고요. 옆에 이 자그마한 창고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올라오는 요 길이고, 여기가 칠육칠 카페고 칠육칠 카페 여기 주차장입니다. 이 위치가 사실 좋기는 좋은데 칠육칠 카페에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옵니다. 그래서 바로 앞에 있고 뭐 손님들도 왔다 갔다 하고 해서 조금 그러니까 상시 주거를 하기에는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다. 문을 열어놓고 하면 개인 프라이버시가 침해될 거 아닙니까? 반대편에 이제 카페가 있으니까, 그죠? 그런 핸디캡은 있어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주말에 이제 세컨하우스나 그런 용도로 쓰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 세컨하우스용으로 낚시, 이제 낚시인들의 쉼터용으로 주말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집을 찾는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여기 다라마을 쪽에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어, 채권을 매입을 할까 하다가 그냥 그대로 그냥 놔뒀는데 그 정도로 수요는 많아요. 자, 이게 정면 모습이 되겠고요. 여기 앞에 땅은 딴 사람 땅이에요. 그게 좀 아쉽긴 하죠, 그죠? 자, 다른 각도입니다. 주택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준공되어 있고요. 총 이십칠 평 정도로 보시면 되고, 안쪽에 창고가 다섯 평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외관 상태는 무난해 보이죠, 그죠? 자, 다른 각도. 자, 이번엔 뒤쪽에서, 뒤쪽에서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입니다. 옥상 쪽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자, 조금 멀리서 자 보시면은 여기 뒤에 뒷 공간 한 이 정도가 물건에 포함되어 있지 않나, 조그마한 텃밭은 또 쓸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경계가 요렇게 대략 그어 놓은 거 보니까 이 정도인가 싶기도 하고, 이거는 뭐 측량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이렇게 땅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대략입니다. 대략. 여기 땅은 뭐 한 이십 평 넘을 것 같은데 요거는 그냥 내줘야 되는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입니다. 해당 매각 물건은 대략 대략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뭐 대략 뭐 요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뒤쪽 공간 좀 쓰실 수가 있고, 자, 이 부분은 진입도로 부분으로 내어줘야 된다. 그래서 이게 땅이 현재 구십오 평인데 한 칠십 평 정도로, 내 가용 면적은 칠십 평 정도다. 그렇게 이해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쪽 뒤로 조금 더 가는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자, 그리고 바로 요 맞은편에 칠육칠 카페가 있다. 그래서 뭐 차들도 여기로 많이 들어와요. 주차로 들어왔다 나갔다. 그래서 내가 조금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있을 수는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많이 찾아요. 그거는 뭐 참고하셔야 됩니다. 자, 다른 각도에서 담아봤고요. 자, 물건의 위치 칠육칠 카페. 자, 더 멀리서 담아봤습니다. 자, 여기 선착장 있죠. 달아항입니다. 이쪽으로 좀 이렇게 뭐 가파르진 않아요. 평평한 길인데 이렇게 올라오시다 보면 물건 위치는 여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완전히 뒤에서 모습 담아봤습니다. 완전히 뒤. 자, 물건의 위치는 여기가 되겠고요. 여기가 달아항. 자, 저기 송도 저도 보이죠? 그 뒤에 연대도가 있고요. 여기 수산과학관이 있습니다. 요 위에 이에스 리조트가 있고요. 낚시객들이 애정하는 달아마을과 옆에 이제 옆 동네가 척포마을인데 이 두 마을은 세컨하우스 낚시인들이 쉼터로 많이 찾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바로 경매지 보겠습니다. 이공이공 타경 이만 구천이백삼십삼 번이고요. 창원지방법원 통영지원 일월 이십사일에 기일 잡혀 있습니다. 자, 통영시 산양읍 미남리 칠백칠십팔 번지, 어, 물건은 주택이고요. 땅이 구십오 평, 건물이 삼십일 평, 삼십이 평 정도 되네요. 감정이 일억 이천구백, 현재 일 차입니다. 일 차. 한 번 떨어지면 구천만 원이거든요. 구천만 원. 자, 이 차에 들어가셔도 충분하다. 어, 저라면 이거 일억 천 정도의 매각이 가능할 것 같아요. 내부 상태가 양호하다라고 가정을 하고 그 정도로 수요는 많다 말씀드리고요. 참고로 저희가 이제 매각을 한 물건이 있는데요. 요거, 요거. 요게 육십 평, 땅이 한 육십 평 정도 됐을 거예요. 요거예요. 그때는 요거 없이 여기 완전 허름한 창고 하나 있었거든요. 그리고 뒤에 이제 구옥 하나 있고 육십칠 평인데 제가 이거 칠천, 칠천만 원대 중반에 아마 매각을 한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땅이 비쌉니다. 요 주변에 백만 원 뭐 다 넘어 달라고 해요. 땅. 집 지을 수 있는 땅을. 자, 그렇게 따져봤을 때는 해당 물건이 이제 구십오 평이잖아요. 구십오 평. 그죠? 쓸 수 있는 면적이 칠십 평이라고 칩시다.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죠? 땅이. 그러니까 이 도로 부분 내줘야 된다고 치고 칠십 평이면 땅만 해도 칠천이죠. 건물이 사천이 넘어요. 이제 감정가로도 사천 한 오륙백 쳤던데 그렇게 따지면 일억 천만 원 중반대, 일억 천오백, 일억 이천 살짝 안 되겠네요. 그죠? 그렇게 따지면 감정가가 뭐 그렇게 높지는 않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뭐 이 차 최저가 가격으로 매입해서 뭐 일억 천에 매각하면 뭐 이천만 원 정도 남죠. 그죠? 문명도 하는데 일, 이백 들고 뭐 그렇게 따지면 뭐 큰 문제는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실사용으로 쓰셔도 되고요, 사실. 자, 내려보시면은 뭐 다른 거는 없고요. 어, 임차인이 있는데 전입일이 이십 년에 시월에 임차를 했습니다. 자, 말소 기준 권리보다 한참 늦으니까 상관없죠.
이것도 이천십사 년 거의 십칠 년 전에 경매로 매입을 했는데 이게 상속이 됐어요. 상속이. 상속이 되면서 이제 문제가 불거지죠. 그죠? n분의 일 해가지고 서로 뭐 이자 안 갚으려 하고 그런 경우가 <laughs> 생깁니다, 사실. 자, 그렇게 해서 경매로 나온 상황입니다. 이분들은 아마 여기가 수요층이 얼마나 많고 인기가 있는지 잘 모르실 거예요. 네, 인기 있는 동네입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기본적인 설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로 현장 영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경남 통영시 산양읍 미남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주택 되겠습니다. 여기 미남리에 어, 다라마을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저쪽 어, 앞바다 전망을 조금 담아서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저 안쪽으로 한 이백오십 미터 정도만 이동을 하면요, 오늘 해당 물건 주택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축으로 뭐 주택을 어, 짓고 있는 뭐 곳도 이런 많이 있네요. 네. 얘도 짓고 있고요.
자, 어, 저기가 오늘 해당 물건 주택 되겠습니다. 자, 토지 면적 구십오 평에 건물 면적 삼십이 평이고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준공이 되었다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아, 물건지 앞쪽으로 이렇게 카페가 자리를 하고 있는데, 어, 조금 뭐 소음이 조금 발생할 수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뭐 건물의 상태 뭐 연식에 비해서 뭐 아주 어, 관리를 잘 한 모양입니다. 네, 양호해 보입니다. 자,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